어? 영화 볼 시간이다. 카이베이커, 영화 리스트 불러와줘.
카이 베이커, 영화 리스트를 불러옵니다.
원래 봐야 되는 게 있지만 오늘 같은 날은 왠지 레옹이 보고 싶단 말이야. 좋아. 재생.
사는 건 언제나 이렇게 힘든가요? 아니면 어릴 때만 이래요?
아니, 언제나 그래. 눈썹이 내려가 있고 눈물이 고여 있으면 슬픔일 확률 80%.
정말 사랑한다면 공원에 식물을 심어서 뿌리를 내리도록 해야죠.
내가 자라길 바란다면 나에게 물을 줘야 해. 물을 주고 뿌리를 내리게 하고 그건 무엇을 의미할까? 마틸다가 말하는 사랑은 어떤 사랑을 의미할까? 사랑, love, amor, I. 수백 편의 영화, 수백 개의 사랑, 항상 그랬듯 화면을 멈추고 표정을 읽어 감정을 찾아. 보통 사람처럼 보통 사람들의 슬픔을 배워 보통 사람처럼 보통 사람들의 아픔을 상상해. 겨울왕국의 안나는 엘사를 대신해서 칼을 맞는다. 자신이 죽을 수도 있지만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는 것을 선택했고 그 희생을 보면서 관객들은 감동을 받는다. 근데 만약 리스언니가 마틸다를 선택하지 않았다면 마틸다는 어떻게 됐을까? 해리포터처럼 친구들이 나타났으려나? 근데 만약 해리랑 마틸다가 싸운다면 그게 훨씬 더 재밌잖아! 내 상상은 온 바다를 채우고도 남아 가장 인간적인 자유로운 나. 하지만 카이, 넌 달라 틀려. 그래서 나는 다시 생각해. 내가 본 장면, 내게 새긴 감정. 보통 사람처럼 보통 사람들의 슬픔을 배워 보통 사람처럼 보통 사람들의 아픔을 상상해.
상상의 보통 사람처럼.